한국산업인력공단은 지난 22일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국내 IT 제조업 등 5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직업능력지식포털 중소기업 학습지원 시스템 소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상사님, 뭐 교육, 인사, 경영, 뭐 시설관리.
직업능력지식포털과 중소기업 학습지원 시스템의 구축 배경 소개로 시작된 이날 교육은 직업능력
지식 포탈을 구축하면서 저희가 취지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일반 정규 과정에서 하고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라든가 본인한테 맞는 과정을 추천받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메뉴들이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아까 설명드렸
지식포털 시연, 다양한 시스템 기능과 활용 방법, 향후 한국산업인력공단 운영 지원 등 실질적인 서비스 내용과 사용법 위주로 진행됐습니다.
그동안 우수한 인적 자원을 보유하고도 자체적인 학습 프로그램 등을 갖추지 못해 효과적으로 관리하지 못한 기업들에게는 회사의 인적 자원을 발전시키고 운영할 수 있는 효과적인 프로그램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주요 서비스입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본격적으로 기업
주요 포탈 정도는.
지원 시스템도 그 속에 같이 소개가 됐습니다.
대상 서비스를 시작하는 중소기업 학습지원 시스템은 근로자들이 직접 교육훈련 계획을 작성해 신청, 이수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기업에서는 시스템을 통해 해당 직무와 특성에 맞는 교육훈련 과정을 제공받고 자체적으로 직원 교육을 관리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뭐 고용부 상호 교육을 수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들어와서 5,800개의 업종에 대해서 체계를 수립, 고용노동부에서 지금 하고 있는 정부 지원 사업들이 이런 게 전체 과정에 대해서 제가 이제 보여드린 거고, 이제 우리 회사에 맞는 그 컨텐츠들 그런 것들을 저희가 다 수집을 해가지고 제공을 해드리고, 공단에서 보유하고 있는 지금 교재 선출을 해드리면서 그리고 이런 서비스 무료 대상으로 이런 부분들을 다 실시간으로 해드립니다.
또한 정부와 민간훈련기관에서 진행되는 교육훈련 과정과 국내외 대학의 공개 강의 등 다양한 직업훈련 정보와 정부에서 운영하는 교육비 지원 사업에 대한 최신 정보를 발빠르게 제공해 그동안 정보에 목말랐던 중소기업들의 갈증을 해소해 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무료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좀 기대가 좀 많이 큽니다. 100% 다 이렇게 활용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부분 부분 나와 있는 부분에서 기능들이라든가 그런 교육 시스템에 관련돼 갖고는 꽤 많은 부분들에 대해 성과를 좀 이룰 수 있을 것 같다는 좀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의 시장 친화적 직업능력개발체제 구축 사업의 일환으로 문을 연 직업능력 지식포털은 그동안 대기업에서만 자체적으로 이루어졌던 직원 역량 개발 시스템을 중소기업에 무상으로 제공해 국내 중소기업의 경쟁력 확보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사용자들 혹은 뭐 구직자들 대상으로 이제 만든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에 보시면 100건 그리고 자격증 뭐 600개, 일자리 6천여 개, 그리고 지금 얼마나 보고 있고 현장 특강을 얼마나 보고 있으며 뭐 바뀜 이수하나 공개 강의는 어떤 게 있는지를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중소기업 학습 지원 시스템은 직업능력 지식포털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간단한 절차로 시스템을 무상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승인하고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지만 그냥 맘대로 오픈하는 건 아닙니다.
미디컴 조나단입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